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복덕과 지혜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세상에 알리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활지해사입니다. 살아있는 지혜로 일을 해결하다. 살아있는 지혜로 일을 해결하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소문에 휘둘리지 마라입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입니다. 예, 칠십이 년간 일기를 쓴 정원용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세계 최장 일기가 최근에 한글판으로 경산일록이라는 이름으로 발간되기도 하였습니다. 정원용은 천칠백팔십삼 년에 출생, 천팔백칠십삼 년에 작고하였으며 십구 세 과거에 급제해 죽을 때까지 칠십이 년 동안 벼슬을 한 대단한 사람입니다. 증손자로 위당 정인보가 유명합니다. 경산은 호이며 우의정, 좌의정, 영의정을 차례로 다 지냈습니다. 정원용이 재상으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정원용은 어느 날 자기 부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용변을 보는데 항문에서 파랑새 한 마리가 나와 허공으로 휙 날아가더란 말이오. 부인은 놀라서 물었습니다. 그게 정말이세요? 정원용이 말했습니다. 그럼 내가 없는 말을 지어서 하겠소? 부인이 말했습니다. 별일도 다 있네요. 정원용이 또 말했습니다. 나도 이게 무슨 주화속인지 모르겠소. 아무튼 남들이 알면 좋지 못할 것 같으니 이 사실을 부인만 알고 있으시오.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마시오. 부인이 말했습니다. 알았어요. 그런 얘기를 누구한테 하겠어요? 그러나 부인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용변을 보다가 파랑새가 나왔다는 것은 필시 경고일 것도 같았습니다. 부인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겠다던 약속을 깨고 주변에 있던 친모에게 상의 삼아 그 사실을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자네는 그 의미를 알겠는가? 파랑새가 대감의 항문에서 날아갔다 하지 않았는가? 친모는 말했습니다. 글쎄요, 쇠내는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딴 데 절대 말하면 안 된다.
아이고, 마님께서 저를 믿고 하신 말씀인데 어디다 소문을 내겠어요. 그런 걱정은 마세요. 친모는 말은 그렇게 하였으나 스스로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참다가 겨이 아래 사람들에게 절대 말을 옮기면 안 된다는 단서를 붙여 그 사실을 발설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니 하인들은 쉬쉬하면서 귀속말로 속닥거리게 되었습니다. 급기야는 대문 밖으로 새어나갔습니다. 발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더니 소문은 이제 삽시간에 퍼져 온 한양 사람이 다 알게 되었습니다. 정원용 대감의 학문에서 파랑새가 나왔단다. 푸르르 하늘로 날아갔다는 거야. 마침내 그 소문은 궁녀들의 입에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궁녀는 왕비한테 전했습니다. 왕비는 임금에게 속삭였습니다. 임금이 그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학문에서 파랑새가 나오다니 임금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회가 끝난 다음 물러나는 정원용 대감을 남게 하였습니다. 건자의 짐이 듣자 하니 경의 학문에서 파랑새가 나와 하늘로 날아갔다고 하던데 그것이 사실인가? 정원용 대감은 정색을 하며 말했습니다. 전하, 사람의 학문에서 어찌 파랑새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대감의 학문에서 파랑새가 나왔다는 말이 온 천지에 퍼져 기정사실화 되어 있으니 안 믿을 수도 없는 일 아니오. 예, 전하. 소신이 어느 날 내자에게 장난으로 학문에서 파랑새가 나왔다는 농을 한 일이 있습니다. 농으로 한 말이어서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해사온데 이를 어기고 아래 끝들에게 들려준 모양이옵니다. 이 소문이 점점 퍼져 전하의 귀에까지 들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허, 그런 농으로 한 말이 사실처럼 퍼졌다는 것이요? 예, 전하 그러하옵니다. 이 사실만 놓고 보더라도 직접 눈으로 확인한 것이 아닌 남의 말로 들은 소문은 정말 믿을 것이 못되는 일인 줄 사료되옵니다. 과연 경의 말이 옳도다. 전하, 온 사람이 그 어떤 그럴듯한 말을 하여도 전하께서는 눈으로 직접 확인한 사실이 아니면 믿지 마시옵소서.
예, 임금은 비로소 정원용의 의중을 헤아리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렇게 지혜의 방편을 내어 임금을 깨우치니 아무 부작용이 없었습니다. 과연 명재상이었습니다. 저 화엄경에서는 십바라밀을 말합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반야, 방편, 원, 력, 지바라밀입니다. 정원용이 재상을 하던 당시는 아침하는 모리배에 눈이 가려 임금이 정사를 제대로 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충직한 신하라고 해서 직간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정원용의 지혜 방편이 돋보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 방편을 잘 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티내지 않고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 대학에서는 불교계에서는 거의 드문 멤버십 제도인 사이버 불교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사이버 불교대학에 가입하시면, 예, 가입하신 지 사 년 되면 예, 졸업장, 법사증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원래는 수강료는 최소 금액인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예, 이 정도면 뭐 누구든지 다 공부를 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예, 초급반 일, 이 년 과정의 교재 및 부교재는 무료로 다 드립니다. 예, 지금 금강경 하고 있습니다. 금강경 교재는 직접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예, 금강경 끝나면 법화경, 예, 육조단경, 예, 이런 쪽으로 강의가 이어질 것입니다. 예, 많은 동참 바랍니다. 예, 끝으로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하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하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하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